야생동물 퇴치 효과 비교, 초음파, 태양열, 반사 테이프를 뱀, 쥐, 두더지에게 사용해 봤습니다. 각 방식의 장단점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야생동물과 해충 걱정, 이제 안녕. 태양열 충전으로 더욱 강력해진 퇴치기가 25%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을 찾아갑니다. 쾌적한 환경을 위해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새들의 접근을 효과적으로 막아주는 반사 홀로그램 테이프 4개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55% 할인된 17,900원의 득템 기회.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3위입니다. 태양광 충전 야생동물 퇴치기, 놀라운 59% 할인. 강력한 4가지 모드로 고양이, 강아지, 멧돼지 걱정 끝. 적외선 센서, 초음파, LED 섬광, 경보 기능으로 안전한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. 2위입니다. 놀라운 40% 할인, 휴대 간편한 C타입 충전식 모기채로 자동 퇴치 모드와 걸이식, 접이식 기능까지 갖췄어요. 14,800원의 쾌적한 여름을 준비하세요. 1위입니다. 정원과 전원주택을 안전하게 지켜줄 해충 퇴치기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뱀, 쥐, 두더지, 지네까지 33% 할인된 가격으로 완벽 퇴치. KC 인증과 특허받은 기술.